1. 덕분에 다른 사람들이 아니오라고 하는 곳에서 그는 새로운 기회를 발견했다. 모두가 아니오라고 생각하는 분야에서 yes의 가능성을 발견하는 사람에게는 더 큰 기회가 주어진다. 2. 저항이 마찰을 일으키고 마찰이 불꽃을 일으키는 것이다. 더구나 위기는 집중력을 높이고 성공을 향한 의지를 다지게 해준다. 3. 결정하고 결정하고 결정하라. 빠른 의사결정은 폭발적인 성장의 열쇠이다. 빠르게 움직이다 보면 실수를 저지를 수도 있다. 하지만 가장 큰 실수는 의사결정을 빠르게 내리지 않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시간이다. 4. 베리 딜런은 끊임없이 배우는 사람, 즉 무한 학습자 인피니트 러너이다. 그는 학습 곡선의 꼭지점에 이를 때마다 그동안 배웠던 지식을 모두 던져버리고 새로운 학습 곡선의 출발점에 섰다. 리드 호프먼의 프레임을 빌려 표현하자면 베리는 영원한 베타 버전 퍼머넌트 베타였다. 언제나 베타 버전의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새로운 마음으로 접근하고 새로운 도전과 학습 기회를 찾는다. 그리고 새로운 게임을 접했을 때 자신이 그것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는 마음으로 접근한다. 5. 모든 것을 아는 사람이 아닌 모든 것을 배우는 사람이 되어라. Master of Scale 리드 호프먼, 준코언, 데런 트리프. 남의 조언을 맹신하지 말 것. 특히 아니오라고 하는 말에 조언을 구할 땐 그 분야에 이미 성공한 사람에게 구할 것. 저항이 마찰을, 마찰이 불꽃을 일으키듯 역경과 고난은 오히려 기회일 수 있음. 전화위복. 가장 잘못된 결정은 아무것도 결정하지 않는 것. 같은 맥락으로 가장 큰 실수는 의사결정을 빠르게 내리지 않는 것. 생각과 행동의 간극을 줄이세요. 차라리 생각하면서 동시에 행동하세요. 평생 공부는 필수. 무한학습자, 영원한 베타 버전으로 살아야 함. 나를 성공으로 이끈 노하우와 지식이 영원히 나를 성공으로 유지하게 해주진 않음. 오히려 발목을 잡기도 함. 급변하는 시대이니 기존의 것을 과감히 버리는 용단이 필요함. 지식 반감기가 계속 짧아지고 있음. 예전에 옳고 좋은 것이 지금은 앞으로는 아닐 수 있다는 의미. 기민하게 움직이고 대처해야 함. 신기술 신지식을 빠르게 수용하고 적용해야 함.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태도로 매일 공부하고 학습하며 살아야 합니다. 돈오점수하며 글 쓰는 수의사 투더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 쓰는 사람이 되세요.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 건필하세요.